복종은
아, 하. 은하의 조율.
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. 결단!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. 한결같.
잡았다. 별거 아니야.
상처를 살필 시간은 없.
이제 장례를 시작한다.
성대한 마찰이군.
다들 악으로.
약한 놈은 뭐?
계약의 종결.
뒤로.
굴복하지 않아. 손 입력.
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. 파죽지세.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. 한결.
악마가 왔다. 악한 바 별거 아니야. 너에게 안내하지.
지옥의 입구를.
제법인데.
이 광기가 요동치는군.
퍼져라.
지옥으로 떨어져.
마음의 시작.
숨결.
아, 신체 손상. 자, 은하의 조율. 입력.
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. 느려. 스쳐가. 결단. 네 운명은 여기까지다. 한결같.
잡았다. 복종은 다시 이 사냥을 끝낼 때다.
보식하겠군.
더러운 불꽃.
전부 없애버려.
계약의 종결. 입력 괜찮아요. 굴복하지 않아.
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. 한 번으로 충분하다. 부르면 반드시 오리. 한결.
어딜 가? 포식.
복종은.
죽을 때까지 너에게 안내하지.
지옥의 입구를.